찬송가 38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찬양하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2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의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따는 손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며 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 장로들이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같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라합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집에서 유튜브로 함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은 모세가 가나안 땅 들어가는 제2세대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가나안 땅에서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들을 해결할 것인지를 세세하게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말씀들을 계속 묵상하면서 보게 되는 것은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시고 또 그들을 배려하시고 세밀하게 인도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도 하나님은 죄인을 보호하시고 또 일하는 소를 보호하시고 또한 과부의 연약함과 어려움들을 그냥 지나치지 아니하며 돌보신다는 내용으로 율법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늘 보다 보면 하나님은 중립적이신 분이 아니라 약한 자를 특별히 주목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약한 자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잘 알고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갈 것인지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또 그의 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형벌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오늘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하기에 앞서서 어떠어떠한 벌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 그 벌들을 행하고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는 사형인데요. 사형은 하나님께 대해서 범죄하는 것, 그리고 부모에 대해서 범죄, 또 성범죄 등에 대해서 극한 처벌을 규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형을 집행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많이 아시는 것처럼 신명기 21장 22절 말씀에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죠. 하나님을 욕되게 하거나 부모를 거역하는 죄를 엄히 다스렸던 율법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칼로 죽이는 것, 그리고 불로 태우는 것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18절에 나오는 십자가에 달아서 죽이는, 십자가에 못 박은 사형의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태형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이것은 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태형이라고 하는데요. 재판장의 선고에 따라서 범죄자의 채찍으로나 매로나 40대를 감한 40대나 이내로 40대 넘지 않도록 때렸던 법이 있었고요. 두 번째는 동해보복형이라고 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고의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상해를 입힌 만큼 똑같이 대하는 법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일제강점기까지 1920년에 제가 찾아보니까 태형이 폐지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도 지금도 태형이 실시되는 나라가 있습니다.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 인도나 인도네시아 같은 이슬람 국가에서는 지금도 태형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뉴스를 좀 찾아보니까요. 인도네시아라는 곳에서 아체주라는 곳에서 아동 성폭행범이 태형을 선고받았는데 169대를 선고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태형을 집행하는 게 실제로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여러 가지 집행관들이 함께 지켜보고 공개적으로 매를 때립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그 매를 맞다가 못 맞겠다 그러면 상태를 의사가 확인하고 나머지 형벌을 계속 169대가 다 때릴 때까지 이렇게 진행하는 것들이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배상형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말 그대로 그 형벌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재산상 피해를 주는 것을 그대로 갚는 형벌이 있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두 번째 마지막으로 벌금형. 성경은 주로 이 벌금에 대한 내용들을 적고 있고요. 오늘날 가장 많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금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법으로 죄를 사는 것이 아니라 보석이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돈을 내고 이렇게 나오는 법. 이 금고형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실시되어서 스가랴 7장 26절 말씀에 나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징역형이 있는데요. 징역형은 도둑이나 채무자가 배상 능력이나 채무 능력이 없을 때 감옥을 통해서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을 얘기하고요. 당시에는 이제 주인이 그 사람을 종으로 삼아서 그 형벌만큼 헌신하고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이 제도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어떤 죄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또 그에 대한 형벌들을 기록함으로써 사람들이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그에 대해서 인식하고 살아가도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1절 말씀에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라는 말씀들을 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심판, 이 재판을 통해서 의로운 자를 의롭게 또 죄인을 분명하게 구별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심판대 앞에서 누구나 그 시시비비를 분명하게 가릴 수 있도록 모세가 그 다음 세대에게 설명하면서 너희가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이러한 문제가 생겼을 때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분명하게 의인은 의롭다 하고 죄인은 정죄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묵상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에도 불구하고 은혜 베푸시고 우리를 축복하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는데요. 로마서 3장 20절 말씀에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묵상해 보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지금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원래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독생자를 보내신 말미암아 우리가 그의 사랑 때문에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그 사랑하심이 크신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제가 신명기를 계속 묵상하며 느끼는 건 얼마나 이렇게 세밀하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 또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까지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묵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로마로 멸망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보혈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하여 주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우리가 기억하고 또 감사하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절 말씀에는 40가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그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대가를 치르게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그것 때문에 죽음에 이르거나 불구가 되거나 연약한 가운데 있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연약한지, 얼마나 약한지를 아시면서 분명한 제한을 주시고 그 죄를 묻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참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인격적이시고 참 사랑이 많으신 분인지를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죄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인격을 멸시하거나 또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없음을 하나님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범죄자를 대할 때 그가 지은 죄로 인해서 그를 함부로 멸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성경은 오늘 또 이 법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데 이 매를 생각하면 많이 맞았던 생각이 나면서 선생님 한 분이 항상 세대를 때리셨어요. 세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강단에 서서 내가 왜 너희들한테 세대를 때리는 줄 아냐? 감정적으로 오버가 될까봐 너 더 많이 때리면 나도 컨트롤이 안 될까봐 딱 나는 세 대만 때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세 대를 때리시는데 화날 때하고 좀 화가 안 날 때의 매 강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세 대를 때리시는데 정말 화가 나실 때는 온 힘을 다해서 세 대를 때리시고 별로 화가 안 나실 때는 이제 살살 때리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자기 감정이 컨트롤되지 않고 또 때리다 보면 그 사람들을 경히 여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들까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봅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시는지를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끼게 됐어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매를 때릴 때라도 그것을 넘겨서 어떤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거나 어떤 불구가 되는 것까지 염두에 두시고 그것을 넘겨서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라고 기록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해야 되는지까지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죄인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하지만 그것 때문에 그 자체가 오히려 멸시당하거나 또 무시당하거나 그가 그것 때문에 다시 사회 공동체로서 회복되는 과정들까지 우리가 고려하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죄수들이 감옥에 갑니다. 어제 청년부 모임하는데 한 청년이 회사에서 교도소를 갔다 왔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교도소를 갔나 했더니 일 때문에 교도소를 갔다 왔다고 얘기하면서 무섭다고, 여자 교도소를 갔다 와서 방송부 장비를 고치면서 갔다 왔는데 되게 무섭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가장 무섭다는 청송감호소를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고의 범죄를 저지른 분만 모시는 곳인데 무섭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알겠지만 감옥에 들어가는 모든 분들이 몇 겹이 되어 있습니다. 그 죄수들을 만나는 과정 가운데 보통 4겹, 5겹 정도의 철창문을 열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만큼 그들이 흉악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오늘날 법도 엄격하게 그 죄의 대가를 묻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한 사람은 또한 구원의 대상이고 또 다시 한번 공동체로서 회복돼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도 그 죄를 묻는 그 사람에 대한 부분들, 그 사람이 다시금 공동체 일원으로서 회복해가고 또 한 사람을 살할 것을 염두에 두시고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때에도 이러이러 부분까지 너희가 염두에 두고 그 죄의 대가를 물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범죄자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 대한 그 부분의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은 죄에 대해서 늘 엄격하고 분명한 태도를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지만 또 그 이외의 것들을 우리가 긍휼한 마음으로 또 사랑의 마음으로 한 영혼과 그 심령과 삶들을 생각하고 돌봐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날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지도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도 분명한 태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부모가 되어보니까 애매모호한 태도로 자녀를 지도하면 오히려 자녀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해가 된다는 것을 부모가 되어가면서 배우게 됩니다. 엄격할 때는 엄격하게, 잘못에 대해서는 체벌을 할 때는 하고 또 따끔하게 혼내는 혼내야 되는데 저도 부모가 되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때로는 그냥 넘어가고 싶고 아 그래 다 이해하면 넘어가야지라는 마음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 하나님도 이 율법과 말씀을 통해서 죄에 대한 부분들을 분명한 태도로 일관하고 또 거기에 대한 것들을 책임지도록 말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가 늘 간구하는 것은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전수하고 또 가르치는 데서 그러한 신앙의 태도가 필요한데 저도 마찬가지로 그러지 않았던 것들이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게 됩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가르치고 믿음을 가르치는 분명한 태도로 분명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시고 어떻게 믿음 생활 해야 되는지를 분명한 태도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들이 필요하고, 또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에서 죄에 대한 부분들은 단호하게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그것을 회개하는 우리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이제 5절부터 마지막 10절까지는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것이죠. 형제가 죽었을 때의 그 아내를 그 형제가 계속 책임을 지고 후사를 이어주는 제도입니다.
사실 오늘날 이 모습으로 보면 참 황당한 제도죠. 어떻게 형제가 죽었다고 해서 그 아내를 취하여 후사를 잇고 그 아내를 책임지는 것이냐. 그러나 이 근본적인 본질에는 그 당시에 여인들은 남편이 없으므로 생활을 하기가 어렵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막막한 현실이기 때문에 오늘날과 다른 어떤 직장을 가지거나 또 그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후사와 그것 때문에 멸시당한 것들까지도 생각하시면서 그 아내를 취함으로 대를 이어주는 것들. 그가 그 책무를 하지 않았을 때 장로들에게 가서 그 책임을 묻고 그가 그 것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을 오늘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에 그가 그 의무를 잘 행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라 집이라 부를 것이며 대대로 그 책임을 이행하지 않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들을 세밀하게 돌보시고 감찰하고 있으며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우리의 연약함들을 하나님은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는 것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얼만큼 신뢰하고 얼만큼 의지하고 있느냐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도 사역자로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지만 때로는 제 스스로가 강단에 서 있지만 믿음 없는 모습을 스스로가 발견할 때가 있어요. 오늘 애들이 몇 명이 올라나? 2명이나 올라나? 3명이나 올라나? 그런 연약한 모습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지 않고 저의 인간적인 생각들을 갖고 판단할 때가 있는 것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요즘에 아이들이 이제 8명, 10명 이렇게 오기 시작하는 것을 보면서 참 저는 제 신앙을 많이 돌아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세밀하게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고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마찬가지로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와 기도 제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믿으시고 또 그 믿음 안에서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겪을 때에 어떻게 해결하고 진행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세밀하게 기록하시고 또 그 길서 가운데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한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 하나님이 늘 우리 앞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며 늘 우리 삶들을 세밀하게 역사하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주님이 주신 사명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또 날마다 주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기쁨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의 늘 긍휼하심을 기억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정치, 경제, 문화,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요즘에 또 독감 백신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망하는 소식들이 들리는데요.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하지 않도록 하시고 또 이런 문제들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정치, 경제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환우들과 또 아프신 분들 회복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입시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중3의 김준희, 이혜원, 전창진, 천민수, 하연서를 위해서 좋은 고등학교 또 본인이 원하는 재능을 따라서 진학하게 하시고 우리 고3의 박연사, 신동건 그들이 수능이 한 달 미뤄졌습니다. 12월 초입니다. 그래서 많이 불안하고 코로나19 때문에 염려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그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또 평안케 하셔서 꼭 원하는 대학, 원하는 과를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달라고 잊지 않고 기억하시며 함께.